아, 김창석 선수의 승리로 김영진 잡으러 왔습니다. 팀이 십육 강전 진출합니다. 아, 박나락 선수 아쉽습니다. 연속으로 daegu까지 왔지만 여기서까지도 안타깝게 패배의 쓴잔을 마시고 마네요. 하지만 멋진 경기 어, 분명히 보여주신 부분에서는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박나락 선수였습니다. 네, 이제 십육 강전을 향한 예선전 네 번째 경기 풍화작용 팀 부, 이렇게 해서 뭐 이름이 좀 긴데 잘랐고요. 풍화작용 팀 대 그 다음에 부산으로 보내드릴게요. 아, 이거 너 여기서 지고 나서 부산에서 다시 도전해라는 뜻이죠? 부산으로 보내드릴게요 팀의 대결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백일원 선수가 혼다로, 그 다음에 최원영 선수가 바이슨으로 등장합니다. 자, 바이슨 나왔습니다. 어, 바이슨 어렵죠? 아, 대은행 던지기. 아우, 바이슨은 참 제가 봐도 이제 예전에 타오시엔 선수가 바이슨으로 엄청 플레이해서 이제 많은 분들을 괴롭혔던 걸 기억하는데요. 아, knee pressure. 아, 슈퍼 박치기. 하지만은 뭐 현재까지는 백일원 선수의 움직임이 아주 부드럽습니다. 다시 대은행 던지기. 최원영 선수 별다른 움직임 보여주지 못하는 상태. 아, 다소 타오시엔 선수 얘기랑 비교해서 그런지 약간은 부족한 듯한 플레이. 어? 뭔가 약간 완성이 더, 하지만 knee pressure. 아, 슈퍼 박치기 이엑스 백일원 선수. 네, 두 번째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는 백일원 선수가 혼다로 먼저 가져갔고요. 두 번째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아, 이 바이슨 캐릭터의 특, 어떻게 보면 특징이라고 해야 되죠. 저런 심리, 특히 이제 높은 점프 기술들이 안정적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지금 현재까지는 최원영 선수의 움직임은 다소 미약한 상태. 오히려 백일원 선수의 움직임이 너무 좋다고 봐야겠네요. 더블 리프, 아, knee pressure. 아, 순간 텔레포트로 계속 이동하고 있죠. 아, 공중에서 아, 사이코 크래셔 빗나갔습니다. 이번 첫 번째 사이코 pressure, 더블 pressure. Saving cancel한 모습 잠깐 나왔습니다. 더블 pressure. 아, knee pressure죠. 더블 pressure가 아니라. 아이고, 던지기 혼다. 아, pressure죠, pressure. 어, 잡기. 멋진 잡기 기술로 연결했습니다. 자, 계속적으로 압박을 강도를 조금씩 높여가는 최원영 선수. 하지만 아직까지는 딱히 마땅히 승기를 잡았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오, 혼다 연속 공격. 아, knee pressure 이엑스로 끌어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최원영 선수. 아, 어, 슈퍼 박치기 이엑스 빗나가고, 아, 백일원 선수 점프 강펀치로 공격 끊어내면서 풍화작용 팀의 승리를 가져옵니다.
네, 두 번째 경기는 풍화작용팀의 이태근 선수가 발록으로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부산으로 보내드릴게요. 강기훈 선수가 아벨로 등장합니다. 네, 캡콤 코리아배 tougeki 이천구 스트리트 파이터 국가대표 선발전 daegu 예선전입니다. 네, 저는 사회를 맡은 김동현이고요. 아, 여러분 자꾸 문제가 생겨갖고 불편하게 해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경기 아까부터 진행되고 있었던 네 번째 경기 풍화작용팀의 이태근 선수와 그 다음 부산으로 보내드릴게요의 강기훈 선수의 대결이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무효 경기로 진행됐고요. 이번에서 이제 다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풍화작용팀이 승리를 할 경우, 이태근 선수가 승리할 경우 십육 강전 진출이고요. 강기훈 선수가 이길 경우 이제 승자조 경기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첫 번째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아, 일단 서로의 견제 플레이. 일단 뭐 누가 보면 버튼이 잘 눌렀는지 검사하는 듯한 느낌이 살짝 들지만 여러분 아닙니다. 본 경기입니다. 네, 밀어냈습니다. 약킥, 중킥으로 약간 밀어내고 날라차기에서 다가가는 부분. 네, 강기훈 선수입니다. 강기훈 선수가 현재 아벨을 하고 있고요. 이태근 선수가 발로그 복싱 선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 버팔로 헤드. 추가타는 넣지 않았습니다. 아, 힐 킥을 대시 스트레이트로 격파. 이태근. 아, 대시 어퍼. 자, 끝났죠? 자, 이제 아, 아, 콤보 안 넣네요. 아, 추가타 실패. 버팔로 헤드가 들어갈 줄 알았지만 버팔로 헤드 들어가지 않아서 오히려 역전의 빌미를 제공하는 상황이 위험한. 아, 역시 버팔로 헤드 이엑스. 아까 들어가는 타이밍이었는데요. 예, 일단은 버팔로 헤드 이엑스로 끝내는 건 동일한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이태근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약간 불안한 상태. 부산으로 보내드릴 팀의 강기훈 선수 이러다가 진짜 부산 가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 듭니다. 네, 자네님은 저번 경기에서 이미 진출을 하셨죠? 본선 경기. 네, 약킥으로 밀어내는 강기훈 선수. 버팔로 헤드 빗나갔으면 추가타 연결되지 못하고 다시 버팔로 헤드 하는 이태근 선수. 아, 잡기까지. 아, 지금 현재 너무 궁지에 몰리고 있는 강기훈 선수. 연속 네 번 잡기. <laughs> 아, 뭔가, 뭔가 조금 허탈한데요. 일단은 경기가 진행되다가 약간 기가 좀 빠진 게 좀 심해서 그런가 봐요. 아, 일단은 승리는 풍화작용팀의 이태근 선수가 가져가면서 풍화작용팀이 십육 강전 진출에 성공합니다. 아, 기종 뭐 똑같죠? 이번에 칠월 이일날 나오는 피씨판이나 엑스박스 삼백육십이나 플스쓰리나 거의 차이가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뭐 그런 걸로 뭐 <laughs> 싸우거나 이러지는 마십시오. 뭐 하지만 제일 좋은 건 아케이드 아니겠습니까? <laughs> 저도 아케이드 좋아합니다. 여기는 일단은 제가 해설을 해야 되는데 어려운 뭐 케미나 겐, 사쿠라 같은 캐릭터가 없어서요. 네, 해설 지금 현재 daegu 테크노, 아, 테크노란다. 메트로 게임센터에서 진행 중입니다.
네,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인생팀 대 킹오브하트 팀의 최보규 선수와 공승현 선수가 싸웁니다. 최보규 선수는 사가트를 하고 있고요. 공승현 선수는 아벨로 싸웁니다. 오늘 아벨 특집이네요. 자, 첫 번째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아, 약킥으로 살짝, 어, 타이거퍼. 자, 첫 번째는 최보규 선수가 먼저 성공해 히트했습니다. Tiger shot. 넘지 못한 heel kick. 아, saving attack. 약간 불안한 모습. Tiger knee. 자, 아, 같이 공중에서 상세. 약간 가벼운 움직임으로 다가가고 있는 최보규 선수. 공승현 선수의 움직임은 다소 무거운 모습. 최보규 선수 가볍게, 아, heel kick 빗나갔습니다. Tiger knee. 서로의 공격 한 번씩 가드하고 나서 다시 견제 플레이로 밀어주고 있는 상황. 아, 멋진 킥. 잡기. 아, 저런 거 맞으면 아프죠. 자, tiger shot. 대구 특성상 아벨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강력한 캐릭터 사가트 최보규 선수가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네, 두 번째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공격도 최보규 선수가 다시 히트시키면서 라운드 끌어가지만 heel kick으로 끌어내는 공승현 선수. 약킥으로 밀어내고 tiger shot. 아, tiger 이, tiger knee 이엑스로 들어갔죠. Tiger kick 이엑스 같은 경우 어, 굉장히 거리도 걸어지고 판정 자체가 좋아지기 때문에 매우 쓸모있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접근용은. 자, 라이브입니다. 생방송으로 진행 중입니다. 자, 공승현 선수. 아, 공승현 선수 움직임이 왜 이렇게 무거울까요? 다소 움직임이, 아, 예, 다시 잡기 허용하고 마는, 아, 대핀치. 안 좋은 상황입니다. 마르세유 롤링으로 살짝 다가가지만은 토네이도 스루까지 나오지 않고 change of direction에서 cancel했지만은 여전히 데미지 주죠. 자, change of direction 삼 타 들어갔습니다. 공승현 선수. 아, 뭐 지금 현재 최보규 선수는 좀 여유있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별다른 움직임보단 가볍게 그냥, 아, 이 change of direction, 아, 토네이도 스루 들어갈 타이밍에 또 놓치고 마네요. 아, tiger, tiger kick 이엑스 연속 두 번. 최보규 선수가 두 번째 라운드를 가져가면서 인생팀이 첫 번째 경기를 가져갑니다. 아, 일단은 뭐, 어, 공승현 선수 움직임을 뭐 처음 보았으니까는 뭐, 이제 어떻게 말씀을 드리기 좀 어렵지만 다소 아벨이 가지고 있는 그 빠른 접근이나 마르세유 롤링에 이은 토네이도 스루, 그리고 허점만 나오면 토네이도 스루, 이렇게 이제 상대방이 떴을 때 나올 수 있는 스카이폴 같은 기술이 거의 나오지 않았죠. 예,